행복이한테.
행복이, 행복이 이따가 뽕뽕 해줄게.
또?
행복이 책 구긴 거 아니고 책 본 거예요? 그럼 어떻게 들어 해?
또 어떤 거? 행복이한 노래도 불러줄 거야?
이것도.
아니, 아니, 그거 아니고. 더 얘기해줘. 어떤 거 해줄 거야, 형아가?
아저씨가 놀러 왔어요.
형아가 어떤 거 해줄 거야, 행복이한테?
맛있는 거 뿡.
맛있는 것도 해줄 거야? 또?
아저씨 놀이도, 파우스 놀이도.
폴리스 놀이도 해주고 경찰 놀이도 해주고 또?
플리즈 아저씨.
그러면 노래는 불러줄 거야?
평정. 아빠따따따 아저씨 너는 똥꾸 아저씨.
응. 그런 노래 부르면 행복이 깜짝 놀라겠다, 형아가. 그치? 예쁜 노래.
아다까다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는 이뻐. 무언가가 아, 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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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마 꺼야겠다.
그니까.